예, 이어서 우리 20강 2부 하겠습니다. 1부에 성경의 많은 총체적인 진리를 담고 있는데 여러분이 그 중에서 어떤 것을 경험하는가, 지성적으로 어떤 계시라든가 실존적으로 어떤 그런 체험이라든가 감성적으로 많이 어려울 때 성경을 통해서 상황과 다른 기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쭉 얘기하면서 그 모든 것들이 가장 기반이 되는 것은 사실에 근거해야 된다. 사실에 근거하지 않으면 그것은 말 그대로 주관적인 것으로 끝날 수 있고 기독교가 아니더라도 다른 종교에서도 얻을 수 있는데 기독교가 기독교인 것은 사실 역사의 근거가 있고 역사의 근거가 있는 것 중에 또 하나의 특징은 예언적인 거예요. 성경은 기적을 일으켜도 예언하고 기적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컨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기적은 다른 종교에도 기적이 있거든요. 근데 성경의 기적과 성경의 역사성은요, 미리 말씀한 다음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시간에는 성서 역사의 보편성이 보편적인 것과 지역적인 것 이런 것이 다 섞여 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거를 끄집어야 된다고 말을 할 때에 많은 포스트 모더니스트들이 이거는 한마디로 그냥 그것은 이스라엘 문헌 속에서 나타난 이스라엘 종교에 국한된 것이 그 보편성을 보편할 수 없다는 반론을 제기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최정훈 목사가 성경의 보편성을 막 연락에 강의를 했는데 이 시대의 어떤 철학자가 들어보고 웃기네. 저거 기독교가 기독교 자체 내에서 유대교에서 말한 보편이지 이 시대에 그 보편적으로 될 수가 없어 라는 비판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을 알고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것을 실제 대표적인 이 시대의 대표적인 철학자 두 명을 통해서 보편성과 지역성을 이 시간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레비스트로스는 슬픈 열대라는 그 책 속에서 이분은 사실 굉장히 그 브라질에서 소위 말하는 그 브라질 속에 밀림 속에 산 사람들의 그 어떤 우리가 말하는 그 뭐라고 표현하죠? 정글에 산 사람들, 뭐 야만인? 제가 뭐 나쁜 의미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야만인 문명의 삶에 보편적 구조가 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야만인의 언어, 야만인의 삶의 방식, 야만들이 추구하는 어떤 도덕적 가치관과 문명인들과 조금 다르지만 거기도 보편적 구조가 있다는 거예요. 보편성이 있다는 거예요. 언어로부터 모든 문화에는. 그러면서 이 문화의 보편성을 통해서 동질성을 연구했어요. 그냥 간단한 얘기예요. 모든 문화와 인간의 삶에는 공통된 질서가 있다. 이걸 저는 다르게 말하면 보편적 진리, 절대적 진리, 성경이 말하는 역사성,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는 보편적 구조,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이분은 인간의 삶에 공통된 보편적 질서가 있는데 그 안에는 심층 구조가 있다. 이 심층 구조란 말을 쉽게 표현하면 그 보편적 구조가 생길 수 있는 것은 그 인간의 심층, 무의식 세계에서 나온 거라는 거예요. 자, 프로이드는요, 의식의 결과로 무의식을 말해요. 근데 칼 융은요, 무의식에 의해서 의식이 반영된다 그래요. 완전히 달라요. 저는 칼 융이 훨씬 옳다고 봐요. 이제 그건 또 다른 얘기니까 여기서까지 그걸 이어지면 너무 길어지니까. 그러니까 간단하게 아주 가장 명료하게 이분들의 핵심만을 제가 말을 하면서 성경과 연결시키고자 하는 거예요. 왜? 아, 뭐 철학 얘기할 필요 있어. 그게 아니고 이 모든 시대 철학은 그 시대 사람들의 사상과 흐름과 문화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더 쉽게 표현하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는 이 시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니까. 그래야 우리가 역사를 연관시킬 수 있는 브릿지 역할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다 그거예요. 근데 들뢰즈라는 사람은 후기 구조 철학이에요. 후기 구조는 말하면 구조주의를 반박하는 거예요. No! 이 들뢰즈는 사건 철학을 말해요. 여러분 미리 말씀드릴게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런 어떤 소위 말하는 들뢰즈, 이런 보편적 구조를 반대한다 그러면 들으라 그러질 않아. 저도 한때 그래서 그 사람들은 뭐 완전 기독교에서 반대하니까 오히려 우리가 유혹되고 그렇질 않아요. 듣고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깊은 일리가 있어요. 이 사람들 천재예요. 이 사람들이 가볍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일리가 있고 진리가 있어요. 나중에 말하자면 저는 구조주의와 후기 구조주의, 다시 말하면 보편성과 지역성, 본질과 비본질 이렇게 나눠져요. 지금 레비스트로스는 보편성, 진리, 절대성을 인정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포용해가지고 제3의 크리에이티브한 제시를 해야 된다는 것이 현대 기독교의 과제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사이드로 가서 죄송한데, 자, 이 사람의 사건 철학이 뭐냐면 이것도 간단하게 말할게요. 쉽게. 철수가 영희를 사랑해. 짝사랑을 해. 영희는 관심도 없어. 근데 숙희라는 애가 철수를 좋아해. 근데 처음에는 철수가 숙희가 자기를 좋아한다는 거 알아도 영희를 짝사랑하기 때문에 관심이 없어. 근데 영희가 계속 자기한테 관심이 없어서 우울하고 있는데 숙희가 살짝 다가가고 아이스케이크를 하나 줘. 근데 그때는 그냥 받아 먹었는데 자연스럽게 대화하다 보니까 어? 숙희에 관심이 있어. 이걸 사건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이 말한 건 뭐냐면 본질, 보편성을 말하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고정되어 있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 말 맞아요. 그러면서 플라톤의 기존 철학, 이데아가 있고 여기는 이데아의 반영이다. 이데아는 변하지 않는다. 고로 우리는 이데아를 따라가야 된다. 그게 기독교적인 가르침이고 맞아요. 근데 이분은 뭐냐면 영어로 표현하면 그게 not at all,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사건 철학은 뭐냐면 보편성보다는 개별적 인간. 더 쉽게 표현할게요. 진리라는 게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조금 아까 철수가 영희한테 사랑을 못했지만 숙희라는 아이와 다가가서 자연스럽게 우연하게 만나다 보니까 결국은 숙희를 사랑하게 돼. 그러면 사랑이라는 것이 철수는 처음에는 영희에게만 있었는데 어떤 사건에서 사랑이 바뀌어. 진리도 그렇다는 거야, 진리가. 이게 간단한 말이 사건, 만남, 접속, 통한 변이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틀린가요, 맞은가요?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이건 맞다. 그럼 또 이런 질문 하실 거예요. 그럼 기독교의 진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기독교의 보편적 본질이 없어지는 겁니까? No. 자꾸 제가 이 나이가 늙어가지고 자꾸 똑같은 말 하는데, 제가 이 주제를 기독교와 인문학 강의를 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처음에도 말했지만 기독교인들이 진리를 붙잡은 건 좋은데 우리가 아는 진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변이될 수 있고 변이돼야 된다는 거고, 그건 변질돼야 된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변질은 잘못된 변이. 자, 진화론에도 변이는 우리 창조진화에서도 인정해요. 변이는 부분적으로 바뀌는 거지. 들뢰즈가 rhizome이란 개념을 사용해요. rhizome이 뭐냐면 뿌리와 같이 모든 진리나 사건은 가만히 고정된 게 아니라 과정이랑, 이게 화이트헤드가 말하는 과정신학, 과정철학이거든요. 그게 뭐냐면, 자, 예를 들게요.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어. 하나님이 선지자 통해서 말한 거야. 너 죽는다. 하나님의 말씀이 죽는다. 그럼 보통 사람 어떡하죠? 주여, 이제 때가 됐군요. Give up해. 근데 히스기야 어떻게 했죠? 벽을 대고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자. 하나님의 뜻이 너 죽는다 그랬는데 그 뜻을 놓고 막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15년 더 살게 하죠. 자, 보십시다. 들뢰즈는 그걸 말하는 거야. 진리? 하나님 말씀한 거? 본질? 변하지 않아? 아니야. 사건을 통해서 과정에서 바뀔 수 있어. 이건 제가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기독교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절대적인 게 있어. 세상 심판한다. 예수님 다스. 그거는 40일 기도, 400일 기도해도 안 돼. 그런데 허용적인 뜻이 있어요. Permissive. 예를 들어갖고 갓난 애기가 있는데 엄마가 칼질을 하는데 자꾸 칼을 달라면 절대로 안 줘. 근데 주스가 있는데 이빨 상할까 주스를 안 주는데 자꾸 울면 주스는 줘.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진리를 붙잡는 것과 동시에 기독교 진리의 총체성을 알아야 돼요. 총체성이란 뭐냐면 진리가 다양하게 기능하고 다양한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 19강부터 하면서 굉장히 부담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19강부터 쭉 듣지 않으면 한 번 듣거나 처음 듣는 분들이 이게 잘 안 다가올 수가 있어. 근데 내가 처음에도 말했지, 이거 끝까지 들으면요, 이 진리의 총체성이 symphonic한 거예요. 거기는 인격이 들어가고요, 인식이 들어가고요, 경험이 들어가고요, 역사적인 게 들어가고 실존적인 게 들어가는 진짜 너무나 멋있는 거예요, 기독교 진리가. 저는요, 너무나 감사한 게 뭐냐면 제가 이거를 준비하면서 제가 은혜 받는다니까. 자기 도취야. 그런데 <laughs> 자기 도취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설교자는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은혜 받는 것이 기독교 진리의 특성이에요. 일반 진리는요, 강의를 준비한 사람이 그냥 배우는 거예요. 가르치는 거예요.
자, 자꾸 사이드로 나가죠. 이 사이드 스토리가 사실은 더 좋은 거예요. 같은 얘기예요. 만남 사건을 통해서 의미 진리가 변이가 일어난다는 거야. 그러다 보면 들뢰즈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제가 인정하지 않는 게 뭐냐면 그러면서 보편적 진리도 있다 그러면 좋을 텐데 그럴 때는 보편적 진리는 없다 이렇게 무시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서구 철학과 저기 신학은요, 이거 아니면 저거야. 근데 우리는 이것과 저거 포용하잖아. 그리고 거기서 새로운 변증법적으로 새로운 제3의 창의적인 진리를 제시해야 되는 게 우리 시대의 과제라고 나는 보기 때문에 기독교의 인문학이 필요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개념 변이를 통해서 우리는 뭔가를 발견해야 돼. 철수가 숙희 좋아하는 거 사실이잖아요. 그걸 진리의 영역을 표현해봐요. 진리의 영역. 그래서 진리는 생성의 과정이다. 이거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화이트헤드 그러면 완전히 이단으로 알고 인본주의 사상으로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뒤처져요. 제가 그분을 공부한 사람이에요. 클레몬트에서. 근데 화이트헤드가 과정 철학을 하는 건 하나님은 고정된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본질이 바뀌는 게 아니라, 이건 또, 아, 죄송합니다. 자꾸 이게 사이드로 나와가지고. 그래서 후기구조 철학의 또 한 사람이 데리다예요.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고정된 실체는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것은 시간에 의해 변한다. 여기 다 틀렸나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고도 볼 수 있죠. 따라서 진리란 시대적이고 문화적인 것이다. 여기 틀렸나요? 이것도 반은 맞고 반은 틀려. 예, 이해가 되십니까? 진리란 시대적이고 문화적이면서도 보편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답이야, 내가 보기에. 그런데 너무 보수주의자들은 이 진리란 보편적이고 본질적인 거기 때문에 시대적인 것은 관심이 없어. 우리 보고 따라오라 그래. 너네 우리 따라와. 여러분, 제가 낚시를 좋아해서 낚시 요새는 못하지만 제가 낚시를 공부할 때 가끔 하는데요. 학생 시절에. 제 경험상 보트 타고 이렇게 물고기가 막 굉장히 많은데 가도 물고기 한 마리도 보트에 뛰어오는 놈 없더라고. 나 잡아먹으세요 그러고. 우리가 던져야 되는 거죠. 데리다의 차연 개념이 있어요. 차연의 의미는 차이와 연기의 복합어예요. 무슨 말이냐면 실제라는 건 끊임없이 계속되고 지연된다는 거야. 다른 사건들과 연관 속에서. 본질적인 진리나 본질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서 사랑의 의미는 사건과 시간에서 변한다. 이게 오늘날 부부가 헤어지는 이유 중에 특별히 미국 사람들은 I don't love anymore. 근데 거기서 사랑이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연애할 때 감정만을 생각하는 거지. 근데 C.S. 루이스가 말하는 사랑은 뭐야? 사랑은 만들어가야 되고 사랑의 본질은 우리가 발견해 나가야 되는 건데 감정적인 데 가버리면 지가 느끼지 않는 사랑은 변질됐다고 생각하고 헤어진단 말이죠. 데리다 그래서 해체주의를 말했어요. 플라톤의 이데아 본질은 없다. 모든 체제 진리는 시간 시대에서 변하는 거기 때문에 권위로부터 해체된다. 이게 결론으로 끝내겠습니다. 그 현대 기독교의 과제는 뭐냐? 보편성과 시대성의 조화.
이것 없이 저것 없다. 진리의 보편성과 시대적 변화에 따른 의미를 재발견해야 돼요. 보편적 진리를 제시하면서도 그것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진리가 될 수 있을까? 또 시대에서 진리라고 말하는 것을 보편적 진리의 관점을 보면서 어떤 건 맞고 어떤 건 틀리다고 하면서 새롭게 제시를 해주는 거죠. 그러려면 19강에도 말했지만 바퀴가 여러 개가 있어야 돼. 바퀴가 여러 개 있다는 것은 생각의 지평선이 넓은 거예요. 그리고 바퀴 여러 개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넓이, 길이, 깊이, 높이와 포커스가 될 때 그것이 어마어마한 폭발력이 나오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위기의 시대 속에서 새로운 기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강의 마치겠습니다.